자, 동관 전투에서 조조군. 자, 한수 배반 이벤트를 발생을 시키고 적장 정은을 쓰러뜨린다고 하는데, 네. 그래서 뭐 한수의 배신을 어떻게 시키라는 거야? 그걸 공약본에 안 적어놨어! 조건이 뭔데? 그냥 조조군과 한수군이 전투에 돌입을 해야 된다. 조조가 그렇다면 일단 한수를 만나야 되는 건가? 자, 어쨌거나 다시 한번 읽어보자면, 어, 동관의 전투에서 조조군과 한수군이 전투에 돌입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한수 배반 이벤트가 발생을 하는데, 발생한 후 적장 정은을 쓰러뜨린다. 두 가지 조건에 만족하면 귀중품 발견 보고, 마대 방덕을 조심하자. 상급 모드에서도 극악하게 어려웠던 이 녀석들은 최강에서는 더욱 극악한 모습을 보여준다. 또한 조조 본진의 보호를 확실하게 하자. 사실 두 명이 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다. 음. 네, 또 그 공약본에 쓸데없는 지식 그 잘 들었고요. 네. 두 명이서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 혼자 하면 어떻게 되는데? 자, 거기다가 네, 미션 조건은 네 번째 유니크를 사용을 할 것. 하... <laughs> 에, 이러면 그 백호화 들어가야 되고, 어, 이러면 그 활단이랑 그 진남무소도 들어가야지. 자, 옥준리님, 오리지널 시나리오 마대 방덕 정은을 격파하고 한수를 배신시킴. 귀중품 발견 보고 떠요. 배신 이벤트는 조조의 설득 대사 이후에 한수 휘하 병사들 여럿 족쳐야 됩니다. 저도 힘들었습니다. 네, 저게 지금 킬링 포인트죠. 자, 시작해볼까요?
솔직히 이번 전투는 마음이 안 내키는군요.
싸움에서 대의를 구하려 하다니 서황다운 말이군.
덕분에 자네의 존재감은 없어질 걸세.
무슨 수를 써서라도 관중을 손에 넣을 생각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서황, 너의 용맹이 필요하다.
북쪽으로 건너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조조님!
저것이 바로 이제 신캐 보정이라는 거죠.
밥 다 됐어요. 배고프면 싸우지도 못한다고요.
이 정도라면 적당하겠군.
오?
크, 이천삼 년도 그래픽.
적은 고압지진에 불과 우리 상대가 안 된다.
자, 마대, 방덕, 정은이를 이제 격파를 해야 된다.
하후연, 조인은 동관 정면에 진을 구축하라.
여기 궁수도 꽤 있을 텐데.
서황 이하 열동대는 급히 강을 건너 남하하라.
마촌 잡으면 안 되잖아. 마촌 총대장이니까.
제법 하는군.
근데 내 근처에 있네. 귀찮네.
더 이상 못 버티겠군.
사실 불속성 정도만 붙어도 뭐 상타는 치죠, 이 편에서는. 근데 왜 이렇게 나 이 콤보가 안 들어가냐?
좋다. 남하부대를 축으로 삼아 공격하라. 조인, 동관은 최소한의 병력만 남겨라.
자, 하나 컷.
적장을 해치웠다! 예, 명심하겠습니다.
남은 자들은 남하부대에 합류하라.
한수는 잡으면 안 될 거 아니야.
단숨에 적을 공격한다.
모두들 좀 더 분발하라!
<laughs> 누가 나한테 지금 화살 쏜 거지?
더 이상 못 버티겠군. 멋진 실력이 꽤 훌륭한 솜씨로군.
아니 뭐야, 어디서 날아오는 거야?
새로운 병력이 나타났고
아, 저거 다 궁수였네. 어우, 야, 이씨.
아무쪼록 무사하시게.
야, 나한테 진짜 이 화살 날아오는 거 봐. 너무하잖아. <laughs> 이건 뭐야, 또 수리였네. 아니, 저 정을 잡는 게 저 힘든 게 아니라 저 궁수가 문제구만.
적장을 해치웠다! 다들 힘을 내라. 가자!
자, 이거 다음에 이제 방덕을 잡으랬죠. 어이씨, 저기 뒤에 저 화살 너무 많이 날아오는데. 야, 주변에 병사들이 이렇게 많은데 왜 화살은 나한테만 날아올까?
더 이상 못 막아내겠.
오! 어? 어.
적장을 해치웠다!
자, 일단 동관 앞에 있는 애들은 다 잡았는데
다들 분발하라.
우리 조조님이 어디에 계시는 거지?
가자!
칼을 거두게, 한수.
조조, 무슨 속셈이냐?
자네와 난 오랜 벗이 아닌가. 오랜만에 지난 이야기나 해보지 않겠나.
자, 이제 한수 이벤트 떴고요. 아니, 조조 아직 저기 있네. 일단 구해야겠네. 마초한테 지금 물렸어. 한수 저거 잡으면 안 될 거 아니야. 아이, 한수하고 싸우고 있었네. 자, 일단 그 주변의 병사들을 대충 때려잡고 있으면 되겠죠. 알고 보면 그 한수 체력을 깎아야 된다던가 그런 건 아니지. 한수야, 빨리 배신해라. 근데 설마 그 얘가 배신한 다음에 그 정은이를 잡아야 되는 건 아니겠지? 나 지금 미리 잡고 왔는데. 어이, 반역 떴어요. 어이, 귀중품 발견 보고 떴어요. 성공했네.
원군은 아직인가?
성공했어. 그리고 내가 저기에 가서 저거를 챙겨올 동안 조조가 살아있으면 돼. 정보 이력. 어, 저기 끝에. 일단 이미 유니크 무기가 있는 상태에서는 또 유니크 무기가 얻어지진 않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세 번째 무기가 들어옵니다. 저 상자인 것 같군요.
원군이 도착할 때까지만 버텨라!
보통 이렇게 홀로 떨어져 있는 상자가 이제 보통 유니크 상자예요. 이 당시에는 그리고 그 뭐냐, 하여튼간에 저 상자가 이제 빨간색이라던가 그런 식의 처리는 없었고 그냥 이게 지금 유니크가 맞습니다.
여튼간에 이제 제가 다시 돌아갈 동안 조조가 안 죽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마초를 제외하면 뭐 별다른 그 적장수는 없으니까. 궁수만 이제 좀 다. 자, 일단 전 뭐 젤다 무쌍 영상은 굳이 그 볼 생각은 없습니다. 자, 일단 파라니아님 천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아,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좀 이따가 <laughs> 일단 나중에. 아니, 마초 겁나 세네. 아우씨, 괜찮아. 나에게는 든든한 아군들이 있어. 아니, 저거 내가 쳐다보고 있어도 좀 불안한 게, 저거 까딱하면 어우야 많이 아픈데. 조조님? 육 차지 한번 써보시지 않을래요? 아, 참속성 없는 육 차지. 너무나 슬픈 것이에요. 어이, 그래도 뭐 아군이 마초 굉장히 많이 때렸네. 역시 아군이야. 취소.
결국 이렇게 끝나는 후회는 없다.
끝!
어우, 뭐 금방이네. <laughs> 아유, 네. 지금 요거 얻은 게 지금 네 조건이 일단 맞을 거예요. 이미 다섯 번째 유니크가 있기 때문에 유니크가 또 안 들어온 거죠.